안녕하십니까, IT요정 곰띠입니다. i 라인업은 젠하이저에서 가장 핵심적인 이어폰 라인이죠. 그런데 이 i 라인에 새 식구가 생겼습니다. 바로 i100을 제외하고 가장 막내 라인인 i200이 지난달에 출시가 되었죠. 젠하이저 측에서 이 따끈따끈한 i200을 저에게 협찬을 해주셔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요 제품입니다. 네, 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네이밍에서 알 수 있다시피 i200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i300의 하위 라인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 최근에 i300이 가격이 많이 하락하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30만원대 하던 제품이 지금 20만원대 초반에 구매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이 i200인 19만원 가격이 아주 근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 비슷한 가격대의 두 제품인 i200과 i300의 사운드를 비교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고, 그리고 아무래도 오늘은 i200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린 자리다 보니까 i200에 더 중심을 맞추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 앞서서 i200의 스펙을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i200의 패키지는 본체와 MMCX 케이블, 그리고 세 쌍의 폼 팁, 그리고 세 쌍의 실리콘 팁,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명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가격대에 맞게 아주 단촐한 구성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고, 패키지 박스도 이전에 IE300 같은 경우에는 두꺼운 종이로 되어 있었는데 이번에 i200은 얇은 종이 박스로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에서도 원가 절감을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디자인은 상급기인 i300과 비슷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으나 외장 소재 컬러의 차이로 한눈에도 구분이 가능하고 무광 블랙의 심플함이 잘 드러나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케이블은 상급기인 i300의 경우 폴리아미드 소재를 사용하여 매끈함이 느껴졌음에 반해 i200의 경우에는 꼬임 형태를 가진 케이블이어서 여기에서도 차별점이 있습니다. 소재감이나 케이블만 놓고 보았을 때 다소 급 나누기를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사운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300의 경우에는 다소 과장된 사운드 밸런스를 가지고 있는데, 간단하게 표현하자면 확장된 저음에 한 발 물러선 중역, 그리고 섬세하지만 저역의 간섭을 살짝 받는 듣기 좋은 고역을 가지고 있는데, 사운드 필드가 이어폰 치고는 넓게 형성이 되어 있어서 색다른 맛을 주고 기본적으로 해상도가 높은 제품이다 보니 듣는 맛은 있는 제품이기는 하지만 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사운드가 다소 과장되게 느껴지고 특히 저역 해상도가 썩 좋지는 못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가끔 둥둥거리는 저역을 가진 음악을 듣고 싶을 때나 꺼내는 그런 제품이 되었습니다. 반면에 IE200의 경우에는 기본적인 사운드 컬러는 IE300과 비슷한 부분이 있지만 사운드 튜닝 자체를 다르게 하여 확실히 같은 집안이지만 다른 아이덴티티를 가진 제품임을 한 번만 들어도 확 느낄 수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사운드 튜닝은 플랫함을 지향하고 있는 듯 하고요. 저역은 다소 부족하다고 느껴질 정도로 양감이 적은 편인데 반면에 해상도는 뛰어나서 재즈 장르에서의 정교한 드럼 연주라던가 음악 도입부에서 점점 볼륨업이 되는 과정에서 아주 작게 울리는 베이스의 둥둥거림도 섬세하게 표현해내는 그런 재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IE300의 과장된 저역대와 확연하게 대비되는 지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중역 역시 IE300과는 다르게 앞으로 나와 있어서 보컬 사운드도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주며 귀를 즐겁게 해주는데, 특별히 장르를 가리지 않고 다양한 음악에서 좋은 중역 사운드를 들려줘서 개인적으로는 가장 만족스러웠던 지점이었습니다. 유일하게 고역만 IE300과 비슷한 특성을 가지고 있지만 조금은 다른 부분이 일단 IE300처럼 저역에 영향을 받지 않고 존재감을 제대로 드러내고 있다는 점과 중고역대의 치찰음이 IE300보다는 좀 더 자주 크게 들린다는 점입니다. 특히 치찰음이 많이 나오기로 유명한 앨라니스 모리셋의 Suppose Former Infatuation Junkie 음반의 Are You Still Mad라는 음원을 들어보면 치찰음의 대향연이 펼쳐지는데, 개인적으로 치찰음에 크게 민감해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다소 과하다는 점은 살짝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젠하이저 특유의 이쁜 고음을 들려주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도 함께 감안하면 좋을 듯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낮은 양감의 베이스와 치찰음 역대는 소스 기기로 사용 중인 소니 ZX507의 이퀄라이저를 조절하여 보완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이게 정말 19만원짜리 이어폰이 맞나 싶을 정도의 우수한 사운드를 들려줘서 청음하는 내내 깊은 몰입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고요. 둥둥거리는 음원을 듣고 싶을 때에는 IE300을 꺼내 사용하면 되니까 둘 다 가지고 있어도 좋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각 장르별로 두 제품을 번갈아가며 사용하는 맛이 있으므로 여유가 되신다면 두 제품을 같이 사용하면서 서로의 부족한 점을 메워주는 음감 환경을 만들어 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19만원이라는 가격이 분명 누군가에겐 비쌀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저렴할 수도 있는 가격이지만 IE200이 들려주는 사운드는 확실히 19만원대 사운드라고 생각이 되지 않는 훌륭한 사운드였고, 사운드에 대한 평가는 주관적이기 때문에 누군가에게는 그런 가치로 다가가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플랫하면서도 해상도 높은 사운드를 선호하시는 분이시라면 만족할 만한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IE300과의 비교는 두 제품의 사운드 튜닝이 워낙 달라서 뭐가 좋다 나쁘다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지만 밸런스적인 측면에서는 IE200이 더 좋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고, IE300은 파워풀한 사운드가 강점이므로 이러한 점을 선호하시는 분에게는 알맞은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도 여러분들께서 관심 가질 만한 물건을 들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IT요정 곰띰이었고요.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